안녕하세요. 발라또 호불호언니 조원경입니다. 제가 6월부터 이제 발라또 사업을 진행해 오면서 많은 분들이 호불호언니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SNS로 문의를 받으면서 사업 문의를 많이 받았습니다. 받아서 이제 사업 진행을 상담을 많이 도와드렸거든요. 도와드리면서 파트너도 많이 등록이 되었고, 근데 이제 제가 사업 상담을 많이 해드리면서 발목 잡는 부분이 딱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게 뭔지 아세요? 아실 것 같으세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사업 진행을 상담을 도와드리면서 세미나도 많은 분들이 들으셨고, 다 같이 똑같이 하는 말들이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런 플랜이 있을 수가 있나, 진짜 똑같이 하는 말들이 다 그래요. 그렇게 베네핏 플랜 듣고 나면 와, 그날 잠 못 잤어요. 진짜 이 플랜 대박인 것 같아요. 직판업을 해보신 분들도 그런 말씀을 하시고, 직판업을 안 해보신 분들도 그런 말씀을 하세요. 진짜 이거는 안 할 이유가 없는 사업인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대박인 사업인 것 같아요. 똑같은 말씀을 하시거든요. 정말 이거는 정말 돈 되는 사업 맞는 것 같아요. 정말 대박 사업 맞아요. 똑같은 말씀 하시는데 마지막에 딱 또 똑같은 말씀 하세요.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근데 점점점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사업을 해서 제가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전부 다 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저도 똑같은 사람이고, 저도 애 둘 엄마예요. 아줌마예요. 그냥 동네 아줌마고, 제가 특별히 뭐 유별나게 이쁜 것도 아니고 그냥 뚱뚱한 아줌마예요. <laughs> 아줌마고, 제가 물건을 잘 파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SNS를 막 잘하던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발라또 시스템, 그 시스템이 뭐냐면 SNS 교육을 매주 해주고요. 그런 걸 저는 따박따박 잘 들었습니다. 그런 걸 잘 들었고, 또 이미 뭐 성공하신 분들 있으시죠. 돈을 조금 많이 벌었다 하시는 분들, 리더 셀럽들이 있어요. 그분들께서 노하우 공유를 전부 다 해주세요. 그런 부분을 저는 따박따박 시스템 참여를 100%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걸 저는 노하우 공유를 하나하나 다 새겨서 제 걸로 만들었다 보시면 되죠. 그런 거를 여러분들도 이제 도전하실 분들도 그런 거를 본인 걸로 만들면 되는 겁니다. 노하우 공유를 전부 다 해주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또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건 바로 뭐 본인 능력이 출중한 사람 분도 계시겠죠. 당연히 뭐 내가 판매를 잘한다, 영업 능력이 뛰어나다, 그러면 당연히 더 좋겠죠. 그러면 성장 속도가 훨씬 빠르실 겁니다. 그럼 더 좋으실 거고, 그리고 저희 제품력은 이미 인증이 되었고 제품력 좋은 건 다들 아시죠. 제품 써보신 분들은 사업 정말 하고 싶으실 거예요. 제품력 좋은 거 알아서 이 제품은 정말 잘 팔리겠구나, 제품력이 발달로 나가겠구나 아실 거예요. 그래서 하고 싶으실 거고, 제품력이 좋으면 재구매가 잘 일어날 거잖아요. 그래서 재구매가 일어나면 보통 사람들이라면, 일반인들이라면 저도 그랬을 거예요.
인터넷 최저가를 막 찾아봅니다. 인터넷에서 발라또 935 쳐볼 겁니다. 쳐봐서 저희 거 나오던가요? 안 나옵니다. <laughs> 뭐 며칠 전, 몇 달 전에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근데 회사나 본사에서 대표님이랑 본사나 이런 데서는 강력하게 잡아내고 있고 회사에서 어떻게 추구하고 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없을 거고요. 100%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저희가 뭐 99%, 98% 다 잡아내고 있는 부분 때문에 앞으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온라인 판매에 대해서는 저희가 없기 때문에 유통권은 나에게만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런 제품력 좋은 제품이 나에게만 유통권이 있다고 보시면 안 할 이유가 없는 사업이에요. 이거는 꼭 하셔야 돼요. 비즈 세미나나 이제 베네핏 플랜 같은 경우는 저희가 매일 매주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전 신청을 저에게 해주시면 제가 신청을 해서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전화로 신청을 해주셔도 되고, 뭐 저희 인스타나 뭐 카카오 오픈 채팅 편하신 걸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빠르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불호입니다.